오늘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예수님 바로 알고 바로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멘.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누가 썼는지 우리는 알 수 없죠. 그런데 또 이 히브리서 기자는 누가 썼을까라는 그런 의문을 가지고 막 연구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신데, 제 마음 가운데는 우리 성경에 누가 썼는지 밝히지 않은 그런 기자들이 밝혀지지 않는 성경이 있지만 전체적인 성경의 저자는 누구셔요? 성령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성경의 저자이시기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결국은 누구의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쓰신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히브리서의 시대적인 배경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1세기 성도들에게 보낸 하나님의 말씀이죠. 자, 1세기 성도들은 지금 우리도 비슷한 고난과 환난과 고통 중에 살고 있지만 핍박의 시대였죠. 네로라는 로마 황제의 그 핍박 속에 정말 생명의 위협 또 삶의 많은 어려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유대계 기독교인들에게 쓴 편지가 히브리서인 줄 믿지요. 자, 유대교를 믿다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하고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나사렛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크리스찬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다, 예수를 믿어보니까 어떠세요? 막 너무 좋던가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영적으로 막 기쁜 일이 있고 막 또 육적으로도 막 좋은 일도 하나님이 허락하세요. 근데 예수를 딱 믿어보니까, 믿고 나니까 예수를 믿지 않을 때 겪지 않았던 수많은 일들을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겪는 삶의 모습을 저 삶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지 않았으면 아말렉 족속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은 영원 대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영적인 전쟁이었습니다. 뭘 건넜기 때문이에요? 홍해를 건넜기 때문이에요. 홍해를 건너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이 가라 하신 가나안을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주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아말렉과의 영원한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에, 크리스찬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가 되었기 때문에 겪지 않아도 갚지 않아도 될 고난과 핍박과 고통과 눈물과 한숨을 쉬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가진 자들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유대교를 믿다 예수를 믿는 이 유대계 크리스찬들이 1세기 때 고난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네로를 통하여서 고난을 받았던 여러 가지 일 중에 초대교회사를 여기 보니까 뭐 다 신학교를 다니신 분들이잖아요. 초대교회사를 공부할 때 공부가 제대로 되든가요? 진짜 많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죠. 그분들의 피 흘림을 통하여 성경의 선진들의 피 흘림도 마찬가지고 예수의 피 흘림도 마찬가지지만 누군가의 피 흘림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 백성 신부가 되어서 거룩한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는 정말 가장 수준 높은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종교를 이제 바꾼 거죠. 생명의 교로, 유대교에서. 그런데 핍박이 시작되었어요. 로마 편에서 크리스찬들을 봤는데 성적으로 문란한 거예요. 왜 성적으로 문란하냐면 남녀가 구분이 뚜렷한데 자기들끼리 모여서 아까도 막 서로 우리 여기 목사님 김용철 목사님께서 막 서로 인사하라고 그랬잖아요. 막 초대교회 성도들이 만나서 어떻게 인사합니까? 거룩한 입맞춤으로 인사합니다. 막 만날 때보다 막 남자 여자가 어디 있어요? 아이고 목사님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막 이러면서 막 앉잖아요. 응. 저도 이제 전도사 사역할 때 막 남자 전도사님 막 남자 성도님들한테 막 악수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우리 신랑이 예수 못 만났을 때 뭐라고 하냐면 가서 살으래요. 그렇게 좋으면 살으래요. 왜냐하면 남편한테는 막 이럴 수 없는데 전도사니까 막 성도들 막 초신자들 오면 막 손 막 비비면서 아유 성도님 막 잘 오셨어요. 권찰님 잘 오셨어요. 막 그리고 막 안아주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이게 딱 보더니 아휴, 가서 살으라고 막. 제가 전도사가 아니었으면 그런 핍박을 받을 이유가 없었던 것처럼. 근데 막 성적으로 문란하다라는 막 그런 시선들이 있었던 거예요. 교회 안에서 남녀가 막 사랑하고 축복하고 막 거룩한 입맞춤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뭐예요? 막 이렇게 막 식인종 같은, 왜 그러냐면 이는 나의 피니 받아 먹으라 그랬더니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해요? 아멘하고 이는 나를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살이요, 이는 나를 위해 찢기신 예수님의 피요, 막 흘리신 피요 하면서 막 받아 먹고 막 마시고 막 할렐루야 하는 거예요. 막 인육을 먹는 것 같은 거예요. 외부에서 보면. 여러분 교회 안에 들어와서 보지 않고 겉에서 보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세상 사람들이 정상으로 볼까요? 안정상으로 볼까요? 안정상으로 봅니다.
안정상으로 봐요. 이 안에 들어오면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가 이 교회 안에 이 예배 속에 있는지 세상 사람들은 모릅니다. 이 화창하고 이 뜨거운 오늘 처서라서 모기의 입이 삐뚤어진다는데 오늘 안 삐뚤어질 것 같아요. <laughs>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나는 처서가 되었음에도 이 더운 날 모여서 할렐루야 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여러분 이렇게 뜨겁게 기도하는 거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여러분 죄송해요. 저것들 모여서 뭐하지? 이상해. 정상이 아니야. 조롱하고 핍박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이 속에 진짜가 있는 걸 모르는 거예요. 이 속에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걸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해서 이 나라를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걸 모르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눈물로 한숨으로 애타게 탄식하며 기도해서 이 나라를 하나님이 붙잡고 계신 거를 저들은 알아요, 몰라요? 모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로 핍박을 당합니다. 그런데 핍박을 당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핍박을 당하니까 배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대교를 믿을 때는, 내가 예수를 믿지 않을 때는, 교회를 다니지 않을 때는, 기도하지 않을 때는, 금식하지 않을 때는, 내가 사역하지 않을 때는, 내가 목사가 되지 않았을 때는, 내가 설립하지 않았을 때는 받지 않았던 고통과 눈물과 처절함이 이제 내 삶 속에 실제가 되어서 울지 않으면 갈 수 없는 길이 무슨 길이겠어요? 사역의 길이고 목회의 길입니다.
아멘.
여러분 눈물이 마르던가요? 글쎄 여러분들은 모르겠어요. 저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의 눈물을 병에 담으소서, 이 시편 기자의 그 고백이, 야, 내가 홍해를 건너지 않았으면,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지 않았으면, 내가 주의 종이 되지 않았으면, 내가 교회 담임이 되지 않았으면, 내가 정말 크리스찬이 되지 않았으면 받지 않을 그런 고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유대계에 있었던 크리스찬들은 배교하기 시작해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신체적인 가혹한 핍박이 있었고요. 정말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 협회에, 그 상회에 들어가지 않으면 내가 비즈니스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손해를 보고 내가 진짜 밥 벌어먹기 생업에도 생명에도 위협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주라고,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예수를 하나님이라고, 예수를 창조주라고, 예수면 된다라고 고백하면서 살기에는 삶이 너무 고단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다 떠난 사람들을 전도하는 현장 속에서 진짜 많이 만납니다. 주의를 지키고 싶지만 주의를 지킬 수 없는 생업의 문제, 자녀가 있고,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들도 사역하시면서 목회하면서 교회 문 열지 못하시고 고생하시는 분 너무 많아요.
그 시대의 1세기의 성도들에게 뿐만이 아니고 이 시대에도 우리가 사명을 지키고 정말 사역의 현장에서 알아주지 아니하고 정말 열매도 없는 것 같고 그런 사역의 현장 속에서 신앙생활 속에서 정말 주님을 배교는 아니지만 주님을 온전히 그리스도로 고백하지 못하는 우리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모르기 때문에 배교하고 떠나고 충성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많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직접 말씀하신 말씀이 오늘 히브리서 기자 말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 바로 알고 예수님 바로 믿어야 우리는 구원, 전인적인 영혼육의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새길 수 있고, 정말 우리가 나의 전부 나의 모든 삶을 불태워 예수를 믿어도 예수를 주로 고백하도 손해볼 거 없다라는 걸 말씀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크리스찬으로 오늘 김용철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당당하고 담담하고 아멘, 담대하게 살아낼 수 있는 그런 은혜와 그런 축복이 오늘 말씀을 듣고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능력과 축복으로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히브리서 1장 1절로 3절은 기독론이죠. 기독교가 뭔지, 교회가 뭔지, 그리스도인이 뭔지, 크리스찬이 뭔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누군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 배교하고 떠나가고 갈등하는 자들에게 선언하시고 결론을 말씀하시고 히브리서를 끝까지 13장으로 마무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결론으로 선언하고 나머지를 설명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멘. 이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할 건데 첫 번째는 뭐냐면 구약에 말씀하신 예수가 어떤 하나님인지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누가복음 24장 44절에서 당신에 대해서 부활하신 후 엠마오로 갔었던 그 제자들에게 뭐라고 당신을 말씀하시냐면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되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 모세의 모세의 율법이 뭐예요? 모세 오경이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리고 선지자의 글과 대선지서 또 소선지서, 그 모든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글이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누구에 대해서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나에 대해서 말씀. 즉 구약은 오실 메시아가 누군지를 예언해 놓으셨어요. 아멘. 구약에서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인 것을 찾아낼 때 여러분들의 신앙은 뜨거워지고 깊어지고 죽음을 불사하고 손해를 불사하고 한숨 눈물 고통 환난을 불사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승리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1절에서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모든 여러 부분 모양으로 환상으로 말씀으로 또 글로 친히 나타나셔서 계시로 아브라함을 통하여 족장을 통하여 선지자들을 통하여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2절은 이 모든 마지막 날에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예수, 즉 신약을 통하여 말씀하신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 신앙 지키라는 거예요. 사명 감당하라는 거예요. 배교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예수 떠나지 말라라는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하고 살아내면 된다라는 거예요. 너의 삶을 불태워 신앙을 지키고 사명을 감당해도 손해볼 것 없는 가장 위대하고 가장 탁월하신 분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선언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1절 2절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기자를 통하여 천사보다도 나사렛 예수는 탁월하다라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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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대인들에게는 뭐가 있냐면 천사를 숭배하는 사상이 있었잖아요. 3절 4장, 3장 4장에는 모세보다 탁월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5절부터 5장부터 10절까지는 대제사장보다 탁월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선언하고 계십니다. 미리 1장에서 1절, 2절로 3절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딱 선포하시고 이제 쫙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11장에서 오늘 일부에 말씀하신 것처럼 생명을 걸고 영원한 부활체를 믿는 믿음으로 신앙을 지켰던, 목숨을 걸고 지켰던 신앙인들에 대해 간증이 나와요. 믿음의 전당에. 그들은 이 땅에서의 삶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영원한 구원을 바라보고 영원한 마르지 않는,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여러분 부활체. 아멘.
아멘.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달의 영광, 아멘, 해의 영광, 아멘, 별의 영광, 아멘.
아멘. 아멘.
그것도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지만 그 영광을 우리들에게 예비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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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광을 본 자들이 누구예요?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전당에 올라가 있는 예수를 구약에도 믿었던 사람, 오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의 그 인침을 받아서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았던 사람들, 그 이름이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11장부터 11장에 그렇게 하고 12장부터 13장까지는 너희들도 이제 믿음으로 살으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삶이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뭐가 있냐면 삶이 있습니다. 아멘. 반드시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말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교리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하나님은 언제나 삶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로마서도 그러고요. 서신서도 그러고요. 히브리서도 그럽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교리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 이제 너희가 예수를 믿는다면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살아내는 삶의 현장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은혜받고 세상에 살아갈 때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살아내야 되는 삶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내가 크리스찬인 것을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백성인 것과 예수 그리스도의 순결하고 정결한 지조 있고 정조 있는 신부인 것을 증명하면서 살아내는 삶이 저와 여러분 속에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진짜 잘 알아야 돼요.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7가지로 말합니다. 예수님이 7가지만 모습을 갖추고 계시겠습니까? 예수님의 탁월한 그 예수님의 그 성품이 7가지겠습니까? 7가지라는 것은 뭐냐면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완전하신 구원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7가지 첫 번째가 바로 뭐였냐면 2절 보니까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아멘. 만유의 상속자가 뭐냐면 다 가지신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누구한테 잘 보이고 싶으세요? 예수님께, 하나님께 잘 보이면 끝입니다. 아멘.
아멘.
저는 그렇게 믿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사람들 비유 맞추는 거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 마음에 쏙 들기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스타일이 다 달라요. 똑같아요? 너무 달라요. 어떤 사람은 설교를 빨리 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설교를 천천히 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분은 설교를 간증하는 사람을 좋아하고, 어떤 분은 설교를 강해 설교를 좋아하고, 어떤 분은 막 설교를 능력 설교를 좋아해요. 다 다릅니다. 아멘.
아멘.
누구에게도 마음에 쏙 드는 인생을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바꿔야 돼요. 누구 마음에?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하나님이 이뻐하시고, 하나님이 뭉클해하시고, 하나님이 고마워하시고, 야, 잘했다.
아멘. 아멘.
왜요? 예수님은 만유의 상속자시는 거예요. 다 가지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만유의 상속자로 하나님이 예수를 세우셨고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보통 위대하고 보통 가치 있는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아멘.
성부, 성자, 성령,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창조하자. 그래서 세 분 하나님이 힘써서 정말 지혜를 모으고 능력을 다해서 만든 게 누구다? 나다. 아멘.
아멘.
그게 창세기 1장 26절이잖아요. 저는 이거 볼 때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막 자존감이 높아져요. 이 땅에 자랑할 것은 있다 없어? 없어요. 무엇을 자랑하겠습니까? 미모가 있습니까? 건강이 뭐 자랑한들 영원하겠습니까? 명예, 권력, 물질 영원한 것은 없어요. 나를 만드신, 나를 부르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면서 그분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창조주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새로운 창조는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저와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새 창조를 이룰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기도입니다. 아멘.
아멘.
아까 말씀하신 걸 제가 잃어버렸어요. 목사님이 살려주세요, 고쳐주세요, 세워주세요. 또 뭐였어요? 여러분들은 다 알죠? 예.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이사야 57장 19절에 우리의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신 하나님. 새 창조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며 선포하며 되었다고 하면, 아멘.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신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선언하며 그대로 우리의 삶의 실상으로 되어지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너희는 하나님을 믿으라. 이게 원문에 보면 하나님의 믿음을 소유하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되어진다라는 하나님의 믿음이에요. 창조 때 하나님은 있으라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있으라면 그대로 되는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크리스찬들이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이건 우리에게만 주시는 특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오늘 보니까 3절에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라. 이게 뭐냐면 빛이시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고린도서 4장 6절에 보면 어두운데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빛의 사자가 되었어요.
여러분 빛의 사자가 되었어요. 빛으로 일어나면 돼요. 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네 위에 영광의 빛이 이미 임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네 안에 성령으로 인침 받을 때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너는 빛의 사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네 마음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를 통하여서 예수님 바울은 말합니다. 빛의 자녀들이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는 빛으로 살아갈 수 있는 충분한 은혜가 우리에게 머문 자들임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그 영광의 빛이 예수님께 비춰졌고 그 빛이 우리는 성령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비춰진 그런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번째가 뭐냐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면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빌립보 2장 6절에 보면 그는 근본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바울이 왜 순교당한 줄 아세요? 왜 죽임을 당한 줄 아세요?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복음 때문에, 예수가 하나님이시라는 그들의 믿음 때문에, 그 신앙 때문에 수많은 제자들이 순교당한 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가 하나님이세요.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그는 본체의 형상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믿는 여호와가 예수라는 거예요. 너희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요 여호와로 돌아가신 줄 믿습니다. 예수, 나사렛 예수가 십자가에서 여호와로 죽임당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 못자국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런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다섯 번째 말씀하십니다. 예수가 어떤 분이시냐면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통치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만물을 누가 통치하십니까? 예수님이 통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만유의 상속자로, 모든 세계의 창조자로 만물을 말씀으로 붙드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것 우리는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왜 복이냐면 말씀대로 살다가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다운 그 삶을 통하여 많은 열매를 우리의 삶 속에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섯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은 죄를 정결하게 하시는 분임을 오늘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어떤 사람도 무엇으로도 누구도 죄를 정결하게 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방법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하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 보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하셨도다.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사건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의로 여겨주셔서 거룩하고 의로운 예수님의 신부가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부된 모든 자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히브리서 기자는 4장에서 말씀하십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라는 거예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으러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라는 거예요. 그분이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치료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분에게 기도하면 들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필요를 공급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올 수 있는 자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함을 입은 자, 오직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실 수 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은혜의 보좌 앞에 오늘처럼 이곳에 나온 저와 여러분들을 도우시는, 치료하시는, 축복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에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만물의 통치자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만물의 통치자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16장 19절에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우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다시 오실 심판주이심을 믿습니다. 믿음대로 살다, 말씀대로 살다 다시 오실 심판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상을 받는, 상급을 받는, 복을 받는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환난과 고난을 이길 수 있냐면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심판주 예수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누가 봤습니까? 스데반이 봤습니다. 그래서 돌에 맞는 순교의 현장 속에서도 할렐루야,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그 얼굴로 돌에 맞아 순교하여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었다는 걸 우리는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는 배교하고 정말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고통 중에 눈물 흘리는 정말 기독교인들에게, 크리스찬들에게, 예수님의 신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삶을 불태워 예수를 믿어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바로 알고 바로 믿어도 손해볼 것 없다라는 거예요.
가장 너희들의 삶에 투자하고 가장 삶에 가치 있는 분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분은 만유의 상속자라는 거예요. 그분은 천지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거예요. 말씀으로 붙드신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영광의 광채시라는 거예요. 다시 오실 심판주라는 거예요. 너희가 믿음을 지키면 때에 맞는 이 땅에서도 현세에서도 내세에서도 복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라는 거예요. 인내한 대로, 참은 대로, 수고한 대로, 애쓴 대로, 힘쓴 대로 내가 갚아주되 30배요, 100배요, 1000배로, 10,000배로 갚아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해의 영광, 달의 영광, 별의 영광으로 내가 기억했다. 만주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 되신 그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현세에도 내세에도 복을 주시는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습니다. 아멘.